주민이 직접 만드는 마을복지, 우리가 함께 만드는 지역발전, 모두에게 다가오는 밝은 미래, 주민이 주인 되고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다 함께 잘 사는 대한민국, 지방자치로 만들어가요. 내 삶을 바꾸는 자치분권.
전남 여성 일자리 박람회가 여수에서 열려 사백삼십삼 명이 일자리를 찾았습니다. 남도 문학벨트 조성사업의 하나로 문학자원을 연계한 문학체험 관광 프로그램을 추진합니다. 전라남도가 청년 일자리 예산 이백삼십오억 원이 늘어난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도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새롭게 단장한 전남 관광지 순환버스 남도 한바퀴가 나들이철을 맞아 인기입니다. 가정형편 등으로 교육 기회를 놓친 어르신에게 배움의 기회를 주는 여수시 성인문해교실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여성의 취업과 창업을 지원하는 전남 여성 일자리 박람회가 지난 이십팔 일 여수 흥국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처음 열린 이번 박람회는 여수와 광양 지역 이백사십이 개 기업과 구직 여성 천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인재채용관, 취업 컨설팅관, 원스톱 취업준비관, 여성창업관, 직업체험관 등이 운영됐습니다. 서른두 개 업체는 온라인으로 사전 접수를 받아 현장에서 면접을 했고 이백십 개 업체는 이력서를 접수받아 개별 면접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박람회를 통해 모두 사백삼십삼 명의 여성이 취업에 성공했습니다. 전라남도가 올해 삼백칠십오억 원을 들여 저출산 극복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도는 결혼, 임신, 출산, 맞춤형 보육 돌봄, 출산 친화 분위기 조성 등 모두 네 개 분야 마흔네 개 사업을 추진합니다. 한방 난임 치료와 신혼예비부부 건강검진, 다함께 돌봄 사업 등 여섯 개 사업은 올해 처음 추진합니다. 이 가운데 한방 난임 치료 사업의 경우 일억 팔천만 원의 사업비를 들여 백 명의 난임 여성에게 한약과 침, 뜸 등 한방치료를 제공합니다. 전남 지역 합계 출산율은 이천칠 년부터 지난해까지 십일 년 동안 전국 일, 이 위를 유지해왔으나 최근 오 년 동안 신생아 수가 연평균 사 점 구 퍼센트씩 줄고 있습니다.
전라남도가 청년 일자리 예산 이백삼십오억 원이 늘어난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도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청년에게 안정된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전라남도가 청년 일자리 예산 이백삼십오억이 늘어난 육조 칠천칠백사십삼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특히 정부의 표준 모델 사업으로 선정된 전남 청년 마을로 내일로 프로젝트 등의 재원을 나눴습니다. 이번 제일 회 추경 예산은 도의회 상임위원회와 예결위원회 심의를 거쳐 오는 사월 십삼일 본회의에서 의결 확정됩니다. 전라남도가 남도문예 르네상스 핵심 사업인 남도문학벨트 조성 사업의 하나로 문학자원을 연계한 문학체험 관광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지역 출신의 이름 있는 작가와 작품, 생가, 문학공원 등을 활용해 문학축제, 문학유산 답사 등을 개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공모를 거쳐 세 개 사업에 각 이천만 원, 모두 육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지난해 전라남도는 목포, 보성, 진도, 장흥 등 네 개 시군에 팔천만 원을 지원해 문학길 투어, 태백산맥 북토크 등 다양한 문학 행사를 열었습니다. 도는 지역을 대표하는 문학자원을 교육, 체험, 관광자원으로 키워나갈 계획입니다. 봄나들이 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전라남도는 알뜰하게 전남 지역의 관광명소를 돌아볼 수 있는 남도 한 바퀴를 운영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돛을 올린 대형 요트가 바닷바람을 가르며 미끄러지듯 달립니다. 요트 위에서 아름다운 다도해 풍경을 바라보는 기분은 특별합니다. 오가는 어선들과 갖가지 양식시설, 항포구까지 모든 것이 정겹습니다. 낚시, 레저, 오락, 선상파티, 숙박까지 요트 여행의 낭만을 마음껏 즐겨볼 수 있습니다.
호텔급 시설을 갖춘 요트를 타고 멋진 다도해를 보게 돼서 정말 꿈만 같습니다. 다양한 컨텐츠와 많은 볼거리들을 제공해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바다를 가르는 짜릿함과 선상체험의 낭만에 빠져볼 수 있는 신안 요트 여행은 이십, 삼십 대 젊은이에게 인기입니다. 여수 꽃섬 여행, 담양 카페 여행도 반응이 좋습니다. 여수 순천 낭만 여행, 순천 광양 별빛 여행은 금요일 오후 출발해 자정 무렵에 도착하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한 직장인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남도 한 바퀴는 스무 개 코스별로 버스가 운행되는데 단돈 구천구백 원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일박 이일 코스는 만 구천팔백 원이면 가능합니다. 이천십팔 전라도 방문의 해를 맞아 전북을 잇는 테마 여행도 진행됩니다. 장성 정읍 선비여행, 영광 고창 청보리밭 여행, 곡성 남원 심청 춘향여행 등 전라도의 역사와 매력을 한껏 즐길 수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수도권 고객을 늘리기 위해 수서역 엑스알티와 남도 한바퀴 결합상품 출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남도 한 바퀴를 타시면 풍광 좋고 음식 맛있는 남도 곳곳을 쉽게 편리하게 여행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남도 한 바퀴와 열차를 연계한 상품을 만들어 수도권에 적극 홍보해 전국 브랜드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골라타는 재미가 있는 남도 한 바퀴는 해마다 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월요일을 제외한 모든 요일에 전남 지역과 전북 정읍, 고창, 남원 등을 여행할 수 있습니다. 예약과 구매는 남도 한바퀴 누리집이나 전화로 가능합니다. 전남의 자연과 역사, 문화를 찾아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남도 한 바퀴가 갈수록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김동진입니다. 문해란 글을 읽고 쓰는 능력을 뜻하는데요. 우리나라는 읽고 쓰지 못하는 성인이 아직 많습니다. 가정 형편 등으로 교육 기회를 놓친 분들에게 배움의 기회를 주는 여수시 성인 문해교실을 소개합니다. 함께 보시죠. 여수의 한 경로당. 어르신들의 글 읽는 소리가 정겹습니다. 눈도 어둡고 따라 읽기도 쉽지 않지만 학구열만큼은 뜨겁습니다. 가정 형편 등으로 학업을 포기해야 했던 한스러운 마음을 늦게나마 풀 수 있어 즐겁기만 합니다.
알아요, 이제. 오이도 쓸 줄 알고 가지도 쓸 줄 알고 그 반, 해먹는 반찬은 싹 써요.
아들네들한테 뭐 뭐 뭐 문자 오는 것도 받을 수도 있고 모든 거.
여수시는 직접 마을회관을 찾아다니며 성인 문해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는 십일월까지 스물다섯 곳에서 교육을 진행합니다. 주마다 두 차례 두 시간씩 평생학습 강사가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수준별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머니께서 약을 타셨는데 아침약인지 점심약인지 저녁약인지 모르셨대요. 그런데 한글을 배우고 나서 아자를 보고 아침약인지 아시고 저자를 보고 저녁약인지 아시고 구분해서 드셨다. 이럴 때 참 보람이 있었고요.
초등학력이 없는 경우 삼 년 교육과정을 이수하면 정식 학력을 인정받아 초등학교 졸업장을 딸 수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 전송 방법, 전래놀이 등 생활교육도 진행돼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현재 스물여섯 개 읍면동에서 배우고자 하는 어르신들이 계시는 곳이면 어디든 찾아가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배움에 대한 지원을 확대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들의 배움에 대한 열정을 응원합니다.
배우지 못한 한을 마음껏 풀고 학력도 인정받을 수 있는 성인 문해교실. 수십 년을 돌아 다시 배움의 기회를 잡은 만학도들은 늦게 시작한 만큼 학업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김동진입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이재영 전라남도지사 권한대행이 민선 칠 기 전남 발전 구상과 조직을 새롭게 하는 데 지혜를 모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도청 서재회의실에서 열린 도사업소와 출연기관 토론회에서 민선 칠 기 도정이 빨리 자리잡고 구체화되도록 본청을 비롯한 사업소와 출연기관에서 미리 준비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또 새로운 도정 추진을 위해 조직을 어떻게 바꾸면 좋을지 고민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외에도 청년이 돌아오는 전남을 위해 실효성 있는 대책을 마련해 줄 것과 정부의 일자리 표준 모델 사업으로 선정된 청년 내일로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좋은 일자리를 많이 발굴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전라남도와 영광군은 지난 이십구 일 영광군청에서 화천기공 주식회사 등 네 개 기업과 모두 칠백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화천기공 주식회사는 영광 대마산단에 주물 제조 공장을 세우고 가야산업은 건설 제품을, 주식회사 심원은 캡슐 아이스크림을 생산합니다. 유한회사 와이지개발은 백수읍의 관광리조트를 만들 계획입니다. 이 네 개 기업이 정상 가동되면 모두 이백육십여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만들어질 전망입니다. 경기도 김포시의 한 돼지 농장에서 구제역 양성 반응이 나와 전라남도가 긴급 대응에 나섰습니다. 전라남도는 소 오십만 마리와 염소 십만 마리의 구제역 백신 접종을 서둘러 시작하고 백신 항체가 형성됐는지 모니터링도 강화합니다. 구제역은 백 퍼센트 백신 접종과 소독 등 차단 방역으로 막아낼 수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의심 가축이 발견되면 빨리 방역당국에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전남은 지금까지 대한민국 육지부에서 유일하게 구제역 청정지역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가 공원처럼 아름다운 숲속의 전남을 만들기 위해 이천십팔 년 나무 심기 행사를 지난 이십팔 일 순천 상사호 주변에서 열었습니다. 이날 숲속의 전남협의회 지역주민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 년생 편백묘목 구천 그루를 심었습니다. 편백묘목은 이천십오 년 일본 스치야 시나코 중의원 의원이 한일 국교 정상화 오십 주년을 맞아 한일 우호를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 기증했습니다. 전남 지역 학교 급식의 식재료와 음식물이 안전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라남도 보건환경연구원이 새학기를 맞아 학교 급식소 식품 등